얼마 전에 산호궁에서 와타츠미 어령 제사를 지냈다고 하던데 제사를 주관한 사람은 코코미겠지? 우리 코코미 만나러 가자.
이상 가오리 삼 번대의 보고입니다. 산고노미야님, 상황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수고했어. 일단 황새치 일 번대를 대기시켜. 난 좀 이따 부상자를 돌보러 갈 거야.
예.
코코미, 요즘 어떻게 지내?
아, 황새치 이 번대 대장. 모처럼 와타츠미 섬에 돌아왔으니 제대로 대접하는 게 예의지만 지금 보다시피...
무슨 일 있어?
얼마 전에 와타츠미 섬의 중요 행사인 와타츠미 어령제사를 지냈어. 추이코에게 들어서 알고 있겠지?
근데 코코미는 츠유코를 도와준 사람이 우리인지 어떻게 안 거야?
<clears throat> 츠유코는 산호궁 무녀들 중에서도 성실파야. 츠유코한테 와타츠미 어령제사를 맡기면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지. 츠유코가 인상착의를 나한테 얘기한 적 있는데 듣고서 너라고 짐작했어.
하, 뭔가 수상한데.
그건 그렇고 츠유코한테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와타츠미 어령제사는 성토화를 역전하는 의식이야. 성토화는 땅을 점점 척박하게 만들어서 농업에 큰 영향을 끼쳐. 와타츠미 섬이 농작물을 주식으로 하진 않지만 식생활이 외력에 의해 변해선 안 돼. 수입에 의지해서도 안 되고.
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이제부터 페이몬은 무만 먹고 생선이랑 고기는 못 먹어. 이렇게 비유하면 알겠어?
아, 그건 큰일이지!
그리고 제사에서 뜻밖의 문제가 발생했어. 내 의식 절차는 완벽했고 네가 가져온 핏빛 산호도 와타츠미 신의 힘이 깃들어 있었어. 하지만 성토화 현상이 역전되기는커녕 오히려 멈춰버렸지. 이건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야. 와타츠미 섬의 생존이 걸린 일이라 난 조사 차원으로 연하궁에 사람을 보냈어. 가오리 삼 번대는 연하궁 전체가 몰아낼 수 없는 어둠에 휩싸여 있다고 보고했어. 그리고 아무도 본 적 없는 괴물이 나타났지.
아무도 본 적 없는 괴물과 몰아낼 수 없는 어둠?
그것 외에는 아무런 수확이 없어. 게다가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많은 병사들이 뜻밖의 사고를 당했지. 구조대를 여러 번 보냈지만 상황은 여전히 낙관적이지 않아. 정말 미안하지만 와타츠미 섬을 대표해서 부탁할게. 우리를 한 번 더 도와줘. 고마워. 이제 치유코를 만나러 가자.
산고노미야님, 그리고 여행자님. 두 분이 같이 온 걸 보니 그거로군요. 데이트.
<clears throat> 농담은 그만둬, 치유코. 그렇지 않으면 내년에 네가 나키 대신 떠도는 정령 생태관리를 맡아야 될 거야.
아, 알았어요. 두 분이 같이 온 걸 보니 연하궁 일로 찾아오신 거겠죠.
방금 코코미가 우리한테 얘기해줬어.
코코미라. <laughs> 네네. 그럼 알고 계시겠군요. 지금 연하궁은 비정상적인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본디 아무도 없어야 하는 세계에 처음 보는 인간형 마물이 나타났죠.
인간형 마물?
혼자 움직이는 갑옷입니다. 정신 충격으로 인한 헛소리 같지만 돌아온 부상자들은 다 그걸 봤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어둠 속에선 평범한 적도 상대하기 어려워서 가오리 삼 번대의 피해가 막심합니다. 다만 와타츠미로 돌아온 부상자들의 얘기론 츠미라는 무녀가 그들의 상처를 치료해줬다고 하더군요.
츠미? 산호궁에 등록된 무녀 중에 그런 사람은 없는데.
네, 맞아요. 하지만 그녀가 천등제라는 의식을 행해 연하궁 중앙구역의 광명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덕분에 우리 병사들도 안전한 곳에서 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천등제라. 연애 축유모음에서 본 적 있어. 다만 그 의식은 연하궁에서만 할 수 있어서 와타츠미 섬엔 가져오지 않았어.
다친 병사들만 아니었다면 츠미라는 무녀를 직접 만나러 갔을 텐데.
다친 병사들이 아니더라도 못 내려가시게 막았을 거예요. 지금의 연하궁은 매우 위험해서 이 둘과 같은 용사만이 갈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역시 이런 일은 우리한테 맡기라고.
<laughs> 아무래도 여러 번 힘을 합쳤던 동료니까요.
츠미라는 무녀에 관해 다른 정보는 없어?
이상한 가면으로 위에 반쪽 얼굴을 가렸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군. 그 무녀는 무얼 가리고 싶은 걸까? 음,
상고노미야님, 저의 짧은 소견으로 볼 때 츠미님에겐 악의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으로선 동맹을 경계하고 의심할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응, 알아. 황새치 일 번대를 연하궁으로 보내 부상자들을 구출하려 하는데 그들과 같이 가도 돼, 여행자. 황새치 일 번대가 널 연하궁 중앙의 야영지까지 호송해줄 거야. 그리고 이걸 가져가.
이건 무언가의 조각 같은데?
별로 중요하지 않은 장신구야. 무언가 결정해야 할 때 도움이 될 거야.
상고노미야님, 이, 이건...
이제 와타츠미 섬에는 더 이상 필요 없어. 그리고 다른 두 개는 연하궁에 있으니 연이 닿는다면 다시 한 곳에 모일 수 있겠지.
알겠습니다, 상고노미야님. 그러면 긴급 구출작전 삼계 관문 제향을 시작하겠습니다.
응, 부탁할게. 미안하지만 난 부상자를 돌봐야 해서 먼저 가봐야겠어. 준비되면 우에노를 찾아가.
어둠에 뒤덮인 연하궁으로 갈 준비는 됐나요? 알겠습니다. 절 따라오세요. 만약 기회가 된다면 황새치 일 번대는 내년에 떠도는 정령 생태관리직을 신청할 겁니다. 연하궁에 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게 낫죠. 갑옷만 있는 상태로 삐걱삐걱 쫓아오는 괴물은 너무 무서워요.
완전 동감이야.
아무튼 지금은 안전지대에 들어섰으니 앞은 안전할 겁니다.
야, 안녕하세요.
가오리 삼 번대의 유명한 괴인 야배 아닌가?
어? 다른 병사들이랑 다르게 기운이 넘쳐 보이네.
그런가요? <laughs> 사실 어렸을 때부터 무서운 이야기랑 민간 설화를 좋아했거든요. 이번에 연화궁에서 눈 좀 트였죠. 난 꽤 짜릿하던데요?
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네.
모처럼 연화궁에 왔으니 연화궁 사 대 미스테리 사건 중에서도 으뜸인 분코쿠 사건을 조사하고 싶네요.
예끼, 자네까지 위험해지면 어쩌려고 그러나. 또 사람을 보내서 구출해야 되잖아.
아, 알았어요. 저기 계단 위에 임시 야영지가 있어요. 먼 길 왔는데 야영지에서 좀 쉬고 가죠.
어, 저기 부상자를 돌보는 무녀가 있어. 저 무녀가 전에 얘기한 츠미겠지? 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자.
두 사람은 전에 봤던 사람들과 다르군요. 인간이 맞나요?
얘는 당연히 인간이지. 와타츠미 섬 현지인은 아니지만.
그러는 당신은 인간의 새끼인가요? 그런가요? 전 또 인간은 성인이 되면 비행 능력을 잃는 줄 알았어요. 심해 용 도마뱀의 새끼는 색깔을 구분할 수 있지만 성체가 되면 그 능력을 잃거든요.
츠미는 심해 용 도마뱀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네.
근데 제 이름은 어떻게 알았죠?
아, 츠미의 도움을 받은 병사들이 말해줬어.
그렇군요.
소인의 이름은 우에노, 황새치 일 번대 대장 대리입니다. 부상자 구출과 이분이 연화궁의 이상 현상을 조사하는 걸 도우러 왔습니다. 황새치 일 번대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움직일 겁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두 분은 이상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온 것인가요? 정말 다행이네요. 이곳의 등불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힘겨웠거든요. 퍼지는 어둠을 막으려 했지만 제 힘으론 역부족이었죠.
츠미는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
공허 세계의 침입 때문이에요. 백야국의 주민은 세 가지 세계가 존재한다고 믿죠. 용 도마뱀 세계, 인간 세계, 그리고 공허 세계. 연하궁의 어둠은 공허의 심연에서 왔어요. 용 도마뱀과 인간 모두 견딜 수가 없죠.
하지만 심해용 도마뱀은 어둠을 좋아하지 않아?
심해 용 도마뱀은 빛을 싫어할 뿐이에요. 심연에서의 빛은 인간의 활동을 의미하니까요. 사실 용 도마뱀 세계는 순수하고 원시적인 원소 생물 세계를 말해요. 책에선 광계라고 하죠. 광계의 일곱 왕은 황량을 대표하는 원시 원소력의 정점에 있는 원소의 일곱 용을 말해요.
그래서 치유코가 이번 작전을 삼계 관문 재앙이라고 불렀구나.
삼계 관문 제향, 실제 상황이랑 비슷해요. 다만 정식 명칭은 삼각관문 제향이에요. 연하궁 변경 삼각의 고탑이 허기에 드리운 검은 안개의 근원이기 때문이에요.
아, 그 높은 탑들은 전에 시련을 겪은 장소잖아.
그곳에 가본 적 있나요?
아이, 말하자면 길어.
그렇군요.
근데 츠미는 왜 이상한 가면을 쓰고 있는 거야?
못생긴 얼굴을 가리기 위함이죠. 어릴 적에 사고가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놀랄까봐 보통 가면을 쓰고 있어요. 가면 때문에 절 신뢰하지 않는 건가요?
아이, 아니, 그게 아니라 츠미는 계속 부상당한 병사들을 도와줬잖아. 다들 고마워하고 있어. 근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군요. 연하궁의 어둠을 해결할 생각이라면 절 길잡이로 쓰세요. 음, 만약 절 신뢰한다면요. 전 부상자를 돌보러 갈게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알아볼 일이 있어요.
하, 어떡해? 나도 츠미를 믿고 싶지만... 병사들의 의견을 먼저 들어보는 게 어때?
안녕하세요.
안녕, 가면무녀 츠미에 대해 좀 물어보고 싶어.
이상한 가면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 거죠? 제대로 찾아왔어요.
우와!
전 무녀님이 처음으로 구한 사람 중 한 명이에요. 그때부터 이상하다고 느꼈죠. 왜 연하궁에 실전된 의식을 아는 무녀가 가면을 쓰고 있을까 하고요. 전 너무나도 궁금해서 무녀님을 계속 졸라댔어요.
아, 결과는?
그땐 사람이 별로 없어서 무녀님이 가면 아래의 얼굴을 보여줬는데 얼굴은 대부분 정상이었어요. 단 한 부분을 제외하고요. 무녀님의 동공은 세로였습니다. 뱀 눈동자와 흡사했죠.
안 놀랐어?
일반적인 상식으로 보면 무섭겠지만 와타츠미 섬의 사람이라면 모두가 아는 전설, 아니 역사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와타츠미 신의 첫 번째 권속은 와타츠미 어사 일족이에요. 전설에 따르면 그들은 반은 인간, 반은 뱀으로 우리 조상을 도와 심해용 도마뱀을 무찔렀다고 해요. 그리고 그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하지만 무녀님도 뱀의 눈동자를 가졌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신뢰감이 생겼죠. 위기의 순간에 그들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렇구나.
제가 아는 건 별로 없지만 무녀님은 믿을 수 있어요.
다친 병사들이 쉬고 있어. 방해하지 말자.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녕? 가면무녀 츠미에 대해 좀 물어보고 싶어.
츠미 씨 말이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연애 경력이나 결혼 여부를 물어봤는데 알려줄 수 없다고 하더군요.
아, 그런 거 말고 츠미에게 수상한 점은 없었어?
매력적인 여인한테 수상한 점이 있다 한들 매력이 더해질 뿐이죠. 신비하고 종잡을 수 없는 환상처럼요. 무슨 말인지 알죠? 더없이 진지합니다. 그래도 굳이 말하자면 츠미 씨가 착용한 두 개의 장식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는 가면이에요. 왜 그런 무서운 가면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또 하나는 전에 상처에 붕대를 감을 때 소매 속에서 목걸이가 떨어졌는데 하나의 목걸이에서 분리되어 나온 것처럼 보였어요.
츠미 씨한테 이미 평생을 약속한 정인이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럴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얼른 정신 차려. 거의 다 물어본 것 같아. 사람 없는 곳에 가서 정보를 정리하자. 으아, 츠미가 방 안에 있어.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지금까지 병사들에게서 알아낸 정보를 나열해보자. 츠미의 가면 아래에는 뱀 같은 눈동자가 있어. 와타츠미 섬 사람들은 이게 오로바스 권속의 특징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츠미의 행동을 보면 확실히 와타츠미 사람을 보호하고 있어. 그리고 전에 연하궁을 뒤덮은 검은 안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했지. 난 믿을 만한 사람인 것 같아. 아, 맞아. 왜 일부러 동공을 가렸을까? 신뢰를 얻기 좋은 기회일 텐데 말이야. 하지만 지금으로선 츠미의 얘기를 들어볼 수밖에 없어. 그래도 무작정 믿지 말자.
어때요? 결정했나요?
응, 응! 같이 연하궁의 검은 안개 문제를 해결하자.
그럼 이걸 받아주세요. 이건 보쿠소의 함이에요. 전에 여기저기 해결 방법을 찾으러 다니다가 다이니치 미코시에서 찾았어요. 천등의식의 방법과 사용한 도구는 전부 다이니치 미코시에서 찾은 거예요. 인간의 글자를 읽을 수 있어서 다행이었죠.
어? 인간의 글자를 아는 건 정상 아니야? 혹시 고대 연하궁의 글자를 얘기하는 거야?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연애 축유 모음의 글자를 말한 건데 그게 고대 글자인지 현대 글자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 신경 쓸 것 없어요. 본론으로 돌아오죠. 보크소의 함은 빛을 채집해 허계의 어둠을 일부분 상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함의 힘을 빌려 검은 안개의 가호를 받은 마물들이 본 모습을 드러내게 할 수 있죠. 마침 야영지 근처에 마물이 날뛰고 있어요. 가서 함을 한번 사용해봐요. 저도 곧 뒤따라갈 테니. 실력이 대단하군요.
히히, 그야 당연하지. 전에 핏빛 산호를 가져간 사람이 우리라고.
어, 당신들.
당신들이었군요.
가, 갑자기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두 분이라면 연하궁 변경 삼각의 일도 순조롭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분에게 알려드릴 일이 있어요. 책 내용에 따르면 뱀신의 생명력을 이용해 강제로 두 번째 권속인 산호왕충을 깨우는 게 와타츠미 어령제사의 목적이라고 해요. 그들은 황량 원소를 인간 세계의 온화한 원소로 전환해 생물을 분해할 수 있어요. 거대한 산호가 바로 왕충 일족이 뱀신의 피로 인해 깨어났다는 걸 의미하죠. 산호충의 대규모 각성으로 연하궁의 생태 환경에 변화가 생겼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검은 안개랑 마물이 아니더라도 본 적 없는 식물과 광물이 갑자기 나타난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상황은 더 복잡해졌어요. 허계의 검은 안개에 억제된 광계와 인간계의 사물이 다 멈춰버린 것 같아요. 보쿠소의 함의 힘으로 검은 안개를 몰아내고 변화가 계속 일어나게 해야 해요. 보쿠소의 함으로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전 저기 석상 아래에서 소식을 기다릴게요. 보쿠소의 함의 사용 방법을 파악했나 보군요. 그럼 이번 작전의 최종 목적을 얘기해 줄게요. 전에도 말했지만 우리는 연하궁 변경에 있는 세 개의 고탑으로 가야 해요. 그 탑들은 심연에서 온 자가 허계의 탑의 모습과 구조를 전통대로 복원한 거예요.
심연에서 온 자? 설마...
헛소리만 늘어놓는 자였죠. 연하궁 삼계와 삼각의 일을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중에 심연의 기술로 그것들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허계탑을 이용해 심연의 힘을 퍼뜨렸고 이는 산호왕충과 심해 용도마뱀을 고통에 빠뜨렸어요. 그자의 의도는 잘 모르지만 우리에게 심연은 강력한 독수와도 같아요. 그들에게도 만성 중독을 일으키는 독주와도 같죠. 그저 타인을 배신하고 조롱하는 걸 즐기는 걸지도 몰라요.
알겠어. 그 녀석이 분명해.
아는 사람인가요? 그러면 우리의 공통된 적이군요.
맞아.
검은 안개를 몰아내려면 허계탑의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 광기의 끈을 가동해서 광기의 힘을 끌어와야 해요. 연하궁은 확실히 인간계의 지맥과 광기의 원소 흐름, 그리고 허계의 어둠의 흐름이 가장 강한 곳이에요. 그리고 전 책의 절차대로 의식을 행했을 뿐이죠. 천등의 핵심은 아마 앞에 있는 석상 같아요.
관계의 힘 결정을 여기에 바치면 보쿠스의 함이 더 강력해진다고 해요. 여기서 쉬면 함의 힘을 회복할 수도 있고요. 이걸 받아요. 탑의 위치를 표기해놓은 지도예요. 탐사는 차근차근 진행하는 게 정석이니 이곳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해요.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 기다릴게요.